다음은 오순옥 낭송가님을 모시고.
일탈 투 시 배정규. 한가로운 시간에 청계천을 걸어가노라니 흐르는 냇물 속에 만취하여 흔들리는 내가 있다. 작은 새 한 마리 스쳤을 뿐 물속 도시 요동친다. 소금쟁이 엉금엉금 얼굴 더듬다. 게으르게 멀어져 간다. 송사리떼 한가로이 노닐고 강아지풀 세수하고 물기 털어낸다. 물속에 하늘 쏟아져 들어왔다. 지난밤 우주 공간에 떠있는 별들 내려와 쉬고 간 듯 고요가 있다. 어디선가 떠내려온 낙엽 한 장. 그 위에 사뿐히 올라타 시간여행 해보자. 그리운 옛 시절로 떠나 뒤뜰에 복사꽃으로부터 봄이 오면 밀려오는 따른한 행복. 연분홍으로 뒤덮인 행복이 만개한 고향집. 노란 병아리 깃털되어 그녀의 창가도 기웃하여 보자. 머리 빗은 모습 귀여워라.
쪽진머리 단정히 빗고 새벽녘 누가 올세라. 떠다 놓은 정한수가 있는 장독대, 그곳에 핀 복숭아 같아라. 새 다시 날아 물결 일렁이니 하늘 날아간다. 하늘 날아간다.
네, 배정규 회장님의 일탈.